안녕하세요. 정신여중 학우 여러분, 학생회장 이가은입니다. 지난 유월 십사일과 유월 이십일일에 진행한 학급회의의 결과를 학우 여러분께 보고하고자 합니다. 일, 삼 학년은 지난 유월 십사일 월요일에, 이 학년은 지난 유월 이십일일에 학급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학급회의의 주제는 반별 우산꽂이 설치였으며 반별 우산꽂이 설치의 찬반 투표와 관리 방법에 대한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회의 결과를 정리하여 안내드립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반별 우산꽂이 설치의 찬반 투표 결과입니다. 일 학년 반별 찬반 투표 결과입니다. 일 학년 중 찬성한 학생은 총 이백십 명, 반대한 학생은 오십사 명입니다. 일 학년 중 이 반과 십이 반은 전원 찬성하였습니다. 이 학년 반별 찬반 투표 결과입니다. 이 학년 중 찬성한 학생은 총 이백십사 명, 반대한 학생은 칠십팔 명입니다. 이 학년 중 전원 찬성한 반은 이 반입니다. 삼 학년 반별 찬반 투표 결과입니다. 삼 학년 중 찬성한 학생은 총 백팔십사 명, 반대한 학생은 팔십칠 명입니다. 삼 학년에는 전원 찬성한 반이 없지만 찬성이 가장 많고 반대가 가장 적은 반은 구 반입니다. 다음으로 우산꽂이 관리 방법에 대한 투표 결과입니다. 일 안은 희망자 두 명이 관리하며 지속적으로 잘 할 시 칭찬카드를 발급하는 안이었고, 이 안은 매주 두 명씩 번호순으로 돌아가며 관리하는 안입니다. 일 학년은 일 안에 백삼십육 명, 이 안에 백이십칠 명이 투표하였으며 이 학년은 일 안에 이백십일 명, 이 안에 팔십이 명이 투표하였습니다. 삼 학년은 일 안 이백십일 명, 이 안 오십팔 명입니다. 향후 진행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 현재 여러 과정을 거쳐 우리 학생들의 의견을 모두 수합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찬성이 육십육 퍼센트, 반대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예상한 것보다 반대표가 많은 상황입니다. 또한 학교의 구성원에는 우리 학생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들도 계시므로 선생님들의 의견도 수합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전원 찬성하거나 찬성이 가장 많은 반을 학년별로 한 반씩 선정하여 일정 기간 동안 시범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선정된 반은 일 학년 이 반, 이 학년 이 반, 삼 학년 구 반입니다. 해당 반에 우산꽂이를 설치할 예정인데요. 후보로 나왔던 세 종류의 우산꽂이를 각각 설치하여 돌아가면서 사용하게 할 계획입니다. 추후 학생들과 담임 선생님의 사용 후기를 수합하여 학교 구성원들과 공유하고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도 수합하여 최종적으로 확대 시행할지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 외 건의사항에 대한 답변은 담임 선생님을 통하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 회 학급회의의 결과 보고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정신여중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